낭낭 와 이리 예쁜 언니때문에 진짜 돌아삐겠다 뭐든지 말만 해라 니한테 뭐돈 아끼거나 다시 나야 확신한다 내 같은 놈 다신 없대 오늘 날씨도 따시고 기분 역시 좋네 걱정 말고 꼬만내 옆에만 딱 붙어라 달콤한 말은 잘 못해도 내는 항상 니네 부터다 챙기주고 싶고 보호해주고 싶다 무뚝뚝하게 대답하는 거. 내도 싫다. 그런데 우자은너 닭살 돋고 넘사 시럽다. 니 좋아하는 서울 남자. 사실 다 시럽다. 투박하게 구박해도 니네맘 알지? 내가 국밥처럼 소박해도 솔직히 삐 없대. 미래 네 기어보면 도대체 뭐 우야자는 기고, 니캉, 어. 내캉 손잡고 또 팔짱도 끼고, 한강에 소풍 가자, 돗자리 내가 챙기다, 김밥이나 단디 싸돌아, 진짜 기분 지긴다 okay. 혹시라도 친구들이 내 어떠냐고 하나도 나, 뭐 가가가가.